수능 2주 남았는데 공부 안 하고 이거 보러 왔대. 오늘의 시간 지켰어요? 아, 시간이 지났어요? 아, 맞아. 내가 11시 좀 넘어서 킨다! 행사가 끝나고 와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팅이 돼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혜원이와
베이 차!
야생의 베이가 나타났다! 원래는 어떻게 등장하려고 그랬냐면요.
어머, 잠깐, 뭐야? 아, 죄송해요, 여러분. 죄송합니다. 아, 왜 이러는지 참 진짜 오늘. 아, 정말. 언니 그러셨어요?
오해원, 미인 여자, 어미자.
맞아요. 저 머리 색 바뀌었어요.
또 어떻게 하셨대?
베이지색으로 바뀌었어요. 잘 모르시더라고요, 팬분들이. 제 머리색 베이지색인지.
베이가 베이지색.
사실 머리색 바뀌었다는 댓글 없었거든요. 근데 알려드리고 싶어서 읽는 척했어요. 네.
진짜요?
맞아요, 머리색.
하고 싶은 대로 하신다. 대박.
맞아요. 아니, 분명히 이거밖에 없었는데.
분명히 제 가방에 이 키링만 달려 있었거든요. 이게 베이가 선물해준 락친 쥐예요.
맞아요.
락에 미친 쥐예요.
왜요?
이건 마루. 마루 할로윈 코스튬 한 거예요.
킁킁. 얼짝.
귀엽죠? 뭐 하신 거예요? 혹시? 마루 노래 부르신 건가?
네.
이거는 설윤이가 저한테 준 거예요. 설윤이가 마음에 안 든다고 저한테 줬거든요.
<laughs> 맞아요.
이게 뭐 갓 뽑기?
네, 그 랜덤으로 뽑는 키링 같은 거였는데 이제 유나가 제일 안 나왔으면 하는 게 이 친구였는데 제가 꼭 이 친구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었거든요. 근데 이 친구가 나온 거예요.
나 아직도 설윤아 반응이 기억나.
아, <laughs> 이러면서 혜연이 그래서 무슨 영문도 모르고 어 귀여운데?
아, 못생겼어! 이랬어. <laughs>
이러고 언니 가자 이래가지고 혜연이가 가졌어.
가자고 해. 분명히 뽑자마자 못생겼다 그랬는데 언니 닮았는데요?
엄청 좋아할 듯.
이랬어.
<laughs>
<laughs> 귀엽죠? 엄청 귀여운데 이거? 완전 이쁘게 생겼는데? 아, 근데 조금 혹시 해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? 제가 마드리드에서 그 등장할 때 저만 그 똥강아지 마냥 그냥 막 돌면서 나갔잖아요.
네.
엔믹스.
오해가 있는 게 일단 이게 만약에 전체를 다 잡아줬으면 분명히 제가 까부는 게 나왔을 거예요. 근데 이게 딱 혜원이만 원샷으로 잡고 있는 거예요. 처음에 등장할 때.
그 짧은 순간.
네. 아, 그거 저를 모르세요, 솔직히? 이거 하자고 하면은 제일 신나서 할 사람이 누굽니까? 저잖아요. 저 정말 나가면서 막 돌고 막 <laughs> 이러면서 나왔다니까요? 막 넥타이 이렇게 막.
그게 하나도 안 잡혔다고.
근데 그때 딱 언니가 원샷으로 잡혔다니까요?
그 도는 게?
네.
왜 그 이후로는 안 까보셨어요?
그 등장해서 도착했어요. 도착했는데 양쪽에 있는 사람들이 규진이었던 것 같은데?
이 양쪽에 설윤이랑
그 양쪽 분들이 안 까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막 소심하게 후 하다가 마지막에 이렇게 빵 쳤죠. 근데 이게 빵 치는 게 <laughs> 그 분명히 그 모니터에서는 기타를 빵 치는 게 나왔었어요.
<laughs> 머리 귀엽다. 응.
근데 이게 현실에서 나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혜원이만 혼자 까본 사람이 돼버렸어요. 하지만 저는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.
누나들은 게임 안 하시나요? 전 게임을 못해서 안 해요.
저는 요즘 그거예요. 피크민.
그 되게 못생겼는데 귀여우네. 아, 못생겼어! 나 최근에 그거 봤는데. 피크민 외모책 봤는데.
이건 뭐야? 아, 이렇게 있는 거 아니야? 아, 아닌가?
아니요.
아, 저 그렇게까지 하지 마. <laughs>
<laughs> 이 친구랑 같이 모바일 게임을 같이 한 적이 있는데.
와, 진짜 못해요. 그것도 얘기해드릴까요? 이 키링의 에피소드 사건이 있었죠?
뭔데요?
이 키링을 제가 혜연이한테 선물로 줬어요. 근데 혜연이 원래 키링을 잘 안 달고 다녀요.
키링 잘 안 달고 다녀.
근데 이거 너무 누가 봐도 언니 거인 거예요. 그래서 일단 샀어요. 샀는데 이걸 언니한테 주는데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.
왜?
왜냐면 키링을 잘 안 달고 다니니까.
아, 고민했어?
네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짠! 이게 줬어요. 근데 혜연이가 어머!
내가 언제
어머! 이러면서 가지고 역시 선물 사기 잘했군 이러면서 했어요. 했는데 추석을 3일 쉬고 이제 저희가 만났어요.
응.
근데 혜연이가 이 가방을 갖고 왔는데 없는 거예요, 키링이. 저 진짜 바로 봤어요. 없어진 걸 바로 알았어요. 없어졌는데 이게 혹시나 가방, 그러니까 키링을 애초에 달고 다니는 그 취향이 사람이 아닌데 일부러 내가 줘서 달고 다니는 걸 수도 있고, 그러니까 뺐을 수도 있잖아요.
아, 그래서 연휴라서 에이, 배진솔이 안 보겠지? 뚝 떼버려야지 약간 이런.
약간 아니면 그 이제 이 정도 달았으면 됐지 하고 이제 뭐 다른 데 했거나 그냥 뺀 거라 생각했어요. 그래서 뭐 얘기를 못 한 거야. 그래서 보고 없어졌네. 그냥 이러고 그냥 혼자 그냥 이렇게 보고 왜 없지?
근데 혼자 약간 서운했대요.
맞아, 그래 원래 키링을 잘 안 달고 다니는 사람이니까 뺐나 보다 라고 해서 말았죠. 근데 내가 막 왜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했어요. 언니가 아 그냥 그거 그냥 뺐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잖아요.
그치?
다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달고 다니는 것도 별로 싫고 그래서 그냥 말 안 했죠.
응.
거기다가 그게 한 3, 4일 정도 계속 그냥 가방 이렇게 골똘 쳐다보고 있다가 언니 근데 제 키링 어디 갔어요? 이래서 얘기했는데 언니가 아 그거 떨어졌어. 그래서 가방 여기 안에 있어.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는 거예요.
<laughs>
가방에 떨어져서 가방 안에 항상 있었던 거예요. 이 약심지가.
야, 근데 그거 내가 먼저 말 안 하고 네가 먼저 물어봤어?
네!
아, 그래?
언니 얘기 안 했어요 저한테.
난 내가 떨어져서 안에 있다고 내가 자랑한 줄 알았어. 잘 있다고.
아니야. 그래서 혼자 저 혼자 언니 가방 볼 때마다 애가 탔었다니까요. 되게 약간 이렇게 있다가 언니가 아 여기 있으면서 이렇게 보여주면서 아
<laughs> 얘가 말을 못했대요.
그랬구나. 언니가 또 떨어질까봐 가방 안에다가 항상 들고 다녔었던 거예요. 감동.
별로 감동 아닌 것 같은데?
감동.
방송에 나간다는 걸 생각을 하고 표정을 지어야 되는데 <laughs> 생각을 안 하고 표정을 지어 계속. 그게 규진이가 최근 라방에서 막 연습생 때 얘기도 하고 그랬더라고.
진짜요? 요즘 완전 춤신춤왕.
근데 베이가 요즘 영어 좀 잘하잖아요. 혹시 벽, 눈, 무릎을 영어로 말할 수 있나요?
What I need. Need.
와.
What I need.
<laughs> 팬사랑은 잘 맞지?
<laughs> 역시 우리는 운명이야.
천생이야! 역시 우리는 운명이야!
탄생.
누나, 샤워하다가 돌면? 넌센스겠지?
샤워하다가 돌면?
샤워 스핀. 샤워 알아요? 샤워하다가 돌면 여러분? 스핀이래.
탈락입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헤어졌어요. 위로해주세요. 우린 위로더. 아, 워싱턴이래. <laughs> 재밌다, 재밌다, 재밌다. 야, 워싱턴 재밌다. 샥스핀 뭐냐?
그렇네.
왜 그래?
워싱턴이네. 언니 그러셨어요?
오해원, 미인 여자, 어미자. 헤이가 베이지색.
그렇네.
왜 그래?
워싱턴이네.
동물농장 보고 온 적 있어요? 당연한 거 아니에요? 난 일요일 아침마다 울었어. 일요일 아침 9시 반에 동물농장 아빠랑 같이 보면서 엄마랑 맨날 울었다고.
잘 없어요.
동물농장 보고 서프라이즈도 봐야 돼. 왜냐면 우리 집엔 공중파밖에 안 나왔기 때문이지.
그렇구나.
엄마가 공부하라고 케이블 안 설치해줬어.
그래서
언니 대학 가거나 데뷔하니까. 헉, 여러분! 지금 말한 거 동시에 11월이 됐어요! 11월!
야!
아, 맞았다, 맞았다.
11월도 함께해.
10월도 수고했어!
아! 내가 붙였지?
완전 쌍꺼풀 두껍게 만들 수 있다. 이렇게 하면 널 가질 수 있을 걸. 엔믹스 중에 누가 제일 웃겨요? 릴리 언니요. 언니 약간 천상계예요.
기러기는 뒤집어도 그냥 그러기.
전 재밌네요. 월간 오연을 이렇게 멤버랑 같이 하니까.
그니까는 너무 좋아요.
그러니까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해야겠어요. 계속 이제는 다음부터 이제 스쿼드 직원분들을 한 명씩 해서 <laughs> 네, 이제 본부장 데이가 저 머리 말려준 적 있어.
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어쩌다 알려주게 됐지?
그냥 내가 말리고 있었는데 네가 말려드릴게요? 이러면서 그냥 한 거 아니야?
<laughs> 안녕.